아, 족딩누가 나왔네요. 우리 딩누가 뭐 할지 모르겠는데 평생 불이나 깔라고 해야겠다. 트랙으로 이제 바로 도구 체인지 해줍니다. 풀스카프 축하드립니다. 최속 딩누를 얻으셨어요. 스텔스로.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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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것만 하라 말이야. 어, 그것만 깔아. 그게 좋아. 다음에 어떤 상황이 돼도 좋으니까 여기서 포푸니크 바로 교체. 아이야. 먹을 거 다 먹고. 이러면은 스카프 가이오가도 이거는 못 들어요. 딩누 넣어야죠. 당연히 넣어야죠. 브리드라스. 그 드래곤테일이나 울부짖기 쓸 수도 있어. 최대한 인파이트로 때리고 가자. 뻑! 방어 떨어지고. 어, 퇴근 축하. 지구력으로 방어 올라가고. 드래곤테일 예상했어. 여기서는 에서르가 나와도 되고 버드렉스가 나와도 돼. 에서르가. 딩누로 뭐 할 수 있습니까? 그냥 적당히 그 이제 딜만 좀 넣다가 어차피 얘 스카프야. 지진 때려야지. 어, 개많이 나네. 이러면 가능한 게 있죠. 버드렉스 가자. 지진. 어휴, 아프다. 드레인키스. 음. 자, 여기서는 에서로로 가줘요. 신칸센 나중에 지진. 일단 에서르 보내고 다시 포푸니크가 가줍니다. 인파이트. 내가 왜 여기서 포푸니크로 갈게? 아는 사람. 저러면은 마지막 백 퍼센트 메타몽이거든? 아, 맞지? 맞지? 알치만 와이드포스 안 배워요. 나이스, 감사합니다. 아, 첫 번째 포켓몬은 포푸니크가 먼저 나오네? 오, 의외인데? 오늘, 글쎄, 아, 프레디는 무슨 프레디예요. 속이기네. 자보슛.
얘 인바이트로 안 죽을걸? 설마. 설마, 설마 페어리테라니, 친구야? 아, 이러면 죽지. 어. 지금 일단 바보로 데미지를 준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넣으셔. 조금. 어, 의도치 않게 풀 sweep 각이 나왔거든, 지금? 정말 의도치 않게 full sweep 각이 나왔어요. 이거는 좋은 겁니다. 일단은 비트법. 급수 아니어도 한 방이었어. 자, 이렇게 조건이 맞으면은 흑의울음 발동. 뭐하러 왔어? 와이드포스. 뻑! 와. 근데 그래도 어쩌죠? 와이드포스. 사이코필드 덕분에 이제 버드렉스 약점인 이제 선공기를 막아줍니다. 이거 에서르랑 같이 쓰면 좋아요. 돌존가 보다. 흑의울음. 뻑! 야, 배틀 영상 딱 하나만 더 찍자. <laughs> 배틀 가자. 아, 빠, 빠르모트. 빠르모트. 음, 빠르모트. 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와이드포스. <laughs> 넣는다. 누가 들어올까? 아, 그렇지. 걔가 나와야지. 와이드포스. 뻑. 자, 가자, 포프니크. 늘리고, 헤이드로 펌프. 여기서 뭐 필요 없다. 테라하고 칼춤하자. 호. 칼춤. 근데 아마 저거 천재 아닐 수도 있어. 그 내 물거폰 의식해가지고 더스토어를 넣은 걸 수도 있으니까 일단 한번 긁어볼게요. 섀도클로. 이거 성공하면 대박이야. 어! 맞지? 근데 그걸 버티냐. 됐어. 토어부터 일단 잘라.
바람은 여기서 포푸니크 없이도 가능할 것 같거든? 일단 사이코필드를 다시 깔아야 돼, 일단. 빠먹도. 아마 전광쌍격 버틸 거예요. 음, 버틸 겁니다. 이거 분명 버틸 거예요. 근데 전기테라하고 쓰면은 좀 그런데. 좀 굉장히 많이 부담스러운데, 이거. 네. 테라테라야? 써보자, 그럼. 아, 넣어볼게. 때려봐. 너 한 대 맞으면 가겠는데? <laughs> 잡고. 이러면 제가 아무리 기합이 해도 내가 이기거든요? 아스트랄비트. <laughs> 또! 그치, 기합이 당연히 기합이 뛰겠지. 전광쌍격. 아이고, 무서워라. 아이고, 무서워라. 아이고, 무서워라. 여기서 쟤가 만약에 기습을 받는다 해도 사이코필드 때문에 안 돼. 바로 이길게요. 감사합니다.
いや。